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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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망할 떨구새. 자, 떨구새 잡으러 갈 거예요. 시작부터. 왜냐면은 나 얘를 진짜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나 이게 진짜 수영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근데 얘가 아마 벽타기였나? 떨구새가. 아, 이거 뉴비 한 마리 데리고는 충분히 가능. 뉴비 한 마리? 오성도 아직 잠금 상태 아니야? 아, 그니까요. 뭔가 못하지 않나, 나는? 닝피아 한 마리 실내에서 공수해요. 챔피언 깨기 전에 네쿠자 있, 네쿠자 있으면은 낭만이긴 하네. 와, 미쳤다. 낭만 치사량이다. 우리 따하고는 저거 맞으면은 그냥 골로 가니까 안 돼, 안 돼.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한 마리 더 얻으려고 try했다. 아, 이미 두 마리인데 한 마리 더 안 얻어도 되죠. 어, 라이토스 진화잉. 뜨아가 one tool인데 이거 얘네는 도감 채우려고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뭐 체육관 도전하거나 그럴 때는 안 데리고 다니는데 사실 이때도 데리고 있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냥 도감 채우기 하다가 보니까 데리고 있죠. 근데 만약에 뜨아거 죽었으면은 그냥 껐을 거예요. 저장 안 하고. 얘네는 도감작 하려고 leveling 하고 있는 겁니다. 딜만 떠 얻으면 됐지. 맞나? 저게 맞다. 솔직히 우리 뜨아거가 다 했는데 무슨 상관이람. 와, 저거 스파이스 나도 좀 주면 안 되나? 나도 샌드위치 만들어가지고 이로 치작 좀 하자. 은색 병뚜껑. 어. 원래 은왕관이었는데 구 세대 들어서 바뀌었죠? 사부이니까 두 개만 있으면 된다.
비전 스파이스 두 개가 남은 게 너무 빡센데? 땅 타입이랑 드래곤 타입이라 둘이 다 반감이야. 아니 오늘 오자마자 우리 된장이 낑낑대고 있네. <laughs> 마피티프 언제부터 된장이었어? 아, 나 드디어 파도타기 열렸다. 오예. 벽타기를 아직 못 얻었고. 벽타기 못 얻었고 나는 거 못 얻었구나. 푸숑. 뜨아가의 영혼에 라우드본이 영혼이 깃들어서 고스테라고. 미쳤다. 똑같은 타입으로 테라 타면은 두 배일걸? 두 배. 원래 일 점 오 배, 일 점 이 배인데 두 배일걸요? 테라 하면은? 그쵸? 맞아, 두 배. 내가 잘 알고 있었구만. 모야모를 제가 지금 잡는다고 잡을 수 있을까? 이게 지금 뜨아거 이 멍청한 게 입 벌리고 있는 거 이거 보여요? 저는 사실 우리 뜨아거가 어떻게 해낼지 나는 감도 잡히지 않는다. 우리 뜨아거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는 거 맞지? 뜨아거 댕청. 노력치 주고 하는 거 아니면. 그러니까 모야모도 스트리머잖아. 너 이 자식 너도 예능을 좀 알아야 되지 않겠니? 뜨아거가 이기는 스토리로 좀 가보자고. 너도 엔터테이너면 알 거 아니야. 뭐가 진짜 유화각인지 너도 알 거 아니야. 어? 삼십칠 레벨짜리 뜨아거가 이기는 게 진짜 유화각 아니겠어? 아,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나 근데 얘한테 발리는 거 아니에요? 나 지금 쟤한테 가기 전에 얘한테 발리는 거 아니야?
넌 못 지나간다.
아니, 쟤 자꾸, 아. 그 나 지금 돈 없어서 좋기는 한데 내가 네모한테 먼저 발려버리면은 네모한테 발리고 나서 바로 노력치 조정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우우. 봐봐, 시작부터 치졸하게 저 반대 상성 꺼내는 거 봐, 저거.
너의 앞멍이보다 우리 뜨아거가 더 귀여워. 네모는 빠모를 보냈다. 모자 돌림이야 너네 둘이? 굉장한데. 그냥 바로 테라스탄 해버리기. 헬로 분들 위한 안녕. 오늘은 뜨아거만으로 모야모한테 백 번째 도전하는 도전자를 꺾어버릴 거예요. 와 진짜 처참하다. 그런 거 콘텐츠로 쓰지 말라고 뭐야. 너는 양악이 장난이야. 너 그거 나중에 인성 논란 추가된다고 니. 너 나중에 나무위키에 논란 박제된다고 니. 그럼 안 된다고. 얜 나루테로 진화를 했겠죠? 그치? 너 나약하고 우리 뜨아거가 훨씬 세다고. 뜨아거는 귀염이야. 아무도 못 이겨. 너는 나루테로 귀엽지? 난 뜨아거 원툴이다. 너가 뭘 할 수 있지? 뭘 무르익어 끝났어. 끝났다고. <laughs> 네모야 정신 차려. 끝났어요. 아우 빡세네. 현실 부정 네모. 이럴 수 없어. 뭐, 모야모님의 학고방과 합방을? 와 영광인걸. Hi 안녕 안녕. 당신의 눈길을 일렉트릭 어쩌고 뭐라고 뭘실 저시저 킥이 모야모예요. 여기 체육관 관장이야. 아니 모야모 귀엽긴 해. 의외로 이쪽 체질인 거 아냐? 그럴지도 갑작스러워서 놀랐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영상으로 전 세계에 스트리밍 중이야. 나 전 세계에 스트리밍 되고 있어. 도전자님 딸을 만나기 위해 누루스 체육관까지 와줘서 고마워. 너희 자식. 어, 교장쌤?
아니, 저기 있잖아, 대놓고. 여기 있잖아, 여기. 이 정도면 그냥 자기 학교 학생이니까 봐준 거 아니야? 자, 이번엔 뭐 얼마나 어릴지 한번 보자. 저기 있잖아. 저기 안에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뭐야, 뭐 화이팅? 지금 누구를 응원하시는 거죠? 안 돼, 여긴 내 방송이야. 뭐야, 뭐를 응원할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진짜. 뭐야, 뭐 꺾어버리겠어, 내가. 하나, 둘, 셋. 아니, 뭐야, 뭐 화이팅이 아니잖아요. 여기 내 방송이라고. 진정한 트레이너그려. 그럼요, 그럼요. 헬로 공주님, 안녕. 아, 뭐야, 뭐, 그치만 참 귀엽긴 하단 말이야. 아, 저쪽 인사만 했는데 후원 받았어. 역시 대스타. 역시 선배는 좀 다른가. 잠깐만, 근데 얘는 포켓몬이 몇 마리지? 네 마리군요. 알게 뭐람. 테라스탈 갈겨버리고. 혼자서 배북 마릴리로는 레쿠자 레이드 안 되네. 아, 배북 마릴리는 피 빨리 깔 것 같은데. 가자, 우리가 불테라로 다 쓸어버리는 거야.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 모마직을 에이스로 쓰네. 어, 병상천명? <gasps> 아니, 잠깐, 병상천명 급소는 좀 심, 심했. 아, 난 눈앞이 캄캄해졌다. 아, 아. 설마 체육관 미션 다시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 아니지?
헬로 봉주르 안녕 모야 모야 티비 시청자 수는 대박 났지롱.
<laughs> 아, 진짜. 아니, 후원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한데, 감사한데 눈물 나. 이거 맞아? 아니, 그, 저기, 그, 아니. 나도 못하는 일을 태어나게 하고 있어. 네, 전혀 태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멘탈이 슬슬 갈리고 있어요. 하지만 노력할 거다, 나는. 자꾸 모야모 팬이 와가지고 제 방송에서 인성질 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모야모님? 이거 본인 시청자이신 것 같은데 이거 책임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뭘 좋은 인성질이에요. 이거 다들 그냥 아주 모야모 스파이들이구만. 그루샤도 보는 모야모 방송. 제발 얘 한 번에 보내야 돼, 찌리베리. 한 번에 보내야 돼. 우리 충전되면 우리 진짜 다 먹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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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거밖에 못 가? 아까는, 아까 엄청 많이 갔잖아. 아니, 뭐임? 근데 이거 급소 맞으면 죽어요. <gasps> 이거 봐, 급소, 급소 맞았잖아. 아니, 자꾸 나 이거 찌리베리 난 무시하지 않아요? 나는 찌리베리 그래, 아, 비 오네. 맞다. <gasps> 필드에 배, 비가 깔려있어. 아니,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하... 아니, 갑자기 필드에 비가 깔리냐고. 이게 무슨, 무슨 주작이야, 이게 도대체. 아, 진-, 진짜 뭐야, 뭐 방송각 야무지게 뽑네. 세상이 모야모의 편을 드는 상황. 아니, 진짜 방, 진짜, 아니. 모야모가 천상 방송인이네. 타고났네. 이게 진짜 억까라는 거구나. 아니, 이제 이게 억까가 아닌지 뭔데. 하나, 둘, 셋. 아니, 뭐야. 저기요!
아, 진짜 뭐야 뭐, 뭐야 뭐 시청자 관리하세요. 뭐야 뭐 시청자 관리 안 하세요? 지금 제 방송 와가지고 인성질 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에이, 이번에는 상태 이상도 안 걸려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비 깔려있어서 화방 쓰기가 좀 그래. 와, 이상한 빛을 써? 에이, 설마 우리 따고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그렇지, 영어 공부 열심히 했다고. 아니, 지금거리기 이연속 삥나고 일자에 뭐야 뭐 나한테 왜 이래요? <laughs> 볼트 체인지 아주 좋은 기술이죠. 일렉트리컬 스트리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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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습니다. 흐흐, 뭐야 뭐니 뭐야 뭐 들어가. 뭐야 뭐 들어가. 뭐야 뭐 들어가, 나오지 마. 어? 당신은 전 세대를 통틀어 가장 약하다는 그 챔피언? 뭐야 뭐 캣. 마 봤나? 이게 나다. 뭐야 뭐 저기 시청자 관리 잘 하세요 이제. 까비. 아 뭐야 뭐 나한테 안 되지.